천안시가 충청남도와 함께 국립치의학연구원을 유치하기 위한 본격적인 유치 작업에 착수했다고 하는데요. 대학병원이 운영하는 치과병원이 자리한 천안시가 국립치의학연구원을 유치하게 된다면 관련 분야에 대한 발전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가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에 힘을 보탰습니다. 시는 지난 팔 일 충남도청에서 충청남도, 단국대학교, 오스템임플란트, 충청남도 치과의사회와 국립치의학연구원 공동유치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참여 기관은 치의학 분야 산업 육성, 전문 인력 양성 등 종합적인 전략 수립과 정책 지원, 인프라 구축 등을 총괄할 연구원을 천안에 유치하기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고 상호 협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천안시는 국회의원과 시도의원, 대학교수, 치과의사회 회원 등을 포함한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유치 추진위원회 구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난해 시는 타당성 용역을 통해 국내 치과계의 오랜 숙원 사업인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 및 천안 유치 필요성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이 설립되어 우수한 인력 양성 및 인프라 집적을 통해 관련 분야에 대한 천안시의 산업 발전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